안녕하십니까 독자 여러분들. 아이고야! 날씨가 굉장히 더운 와중이에요. 오늘은 이제 앞으로 또 이제 FW 때 어떤 신발을 신어볼까 이런 얘기도 해보고, 제가 여름 동안 좀 잘 신었던 신발, 오이 벌레가, 신발에 대한 얘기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단 이 영상 촬영 시점에서는 아직 뜯지도 않은 <laughs> 이 신발을 먼저 소개하고 싶지만, 여름에 좀 잘 신었던 신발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면은 또 내년 여름에도 참고할 수 있으니까, 아직 여름이 끝난 것도 아니고 일단 신고 있던 신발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슬리퍼 중에서 이번 시즌은 약간 2순위였어요. 1순위는 아니었다. 이 특유의 좀 캐주얼함 때문에 이번 시즌에 제가 입은 착장이랑은 베스트는 아니어가지고 이건 사무실에서 많이 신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요즘에 네.
사무실용 슬리퍼군요.
아니 그건 아니죠. 가장 많이 신었던 거는 아일랜드 슬리퍼 쪼리. 평소에도 많이 신고 다닙니다. 여름 딱 들어가기 그때쯤이었나? 별 이유 없이 사긴 했어요. 아, 무신사에서 한번 사볼까 해서 무신사에서 검정 색깔 뭐 가죽 쪼리였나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이게 딱 나오는 거야. 근데 다른 사이즈는 다 품절이었고 진짜 놀랍게도 제 사이즈만 품절이 아니었어요. 그 남은 재고 3개 이렇게 써있으면서 소비를 자극하더라고요, 무신사가.
아, 그거에 넘어갔군요.
<laughs> 네. 네, 홀라당 잘 속아 넘어갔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걸 신을 때 좋았던 점은 그렇게 때 타는 느낌이 없을 것 같아요. 좋았던 거는, 아니 좋았던 걸 말해드리려고요.
냄새를 왜 맡아?
아니 그러니까 냄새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발을 잘 닦아서 그런가?
발을 열심히 닦았을 수도 있죠.
그것도 맞는데 냄새가 잘 안 배기는 것 같아요, 실제로. 쪼리에서 중요한 건 여기 이 발가락 족발을 끼는 부분이 막 너무 아프면 신기 힘들잖아요.
그쵸. 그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
불편한 느낌은 전혀 안 들었어요. 쪼리치고 편했다? 가장 좋았던 점은 아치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옆에 이런 게 조금은 이제 공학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나. 딱딱한 느낌도 많이 없고 만져보시면 약간 부들부들 하거든요. 모날 데 없는 그냥 그런 신발인 것 같아가지고 재고가 들어올랑진 모르겠는데 요걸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혹시나 아일랜드 슬리퍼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다면은 저희랑 같이 신발 하나 <laughs> 만들어 볼 생각 없으신지.
스타일링적으로는 혹시 어땠어요?
아, 스타일링적으로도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신을 수 있었던 게 버로우 스타일의 가을 착장인데도 쪼리를 딱 가죽 신발을 딱 들어가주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할 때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여름엔 사실 발이 저는 보여야 좀 시원해 보이긴 하니까 실제로도 시원하고 그런 착장들에 사실 어디다가 넣어도 괜찮은 그런 신발인 것 같아가지고.
그 가을에도 쪼리를 신을 생각이 있으세요?
저는 한 그래도 발가락이 시리지 않을 때 정도까지 신어볼 생각이 있습니다.
한 11월?
10월 말 정도?
<laughs> 셔터 방문했을 때 그 쪼리 신고 입은 착장들이 개인적으로는 꽤나 괜찮아 보였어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래요?
약간 뇌이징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 레이징이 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네. 다음은 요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페몬트라는 브랜드의 로퍼입니다. 많은 로퍼를 신어봤지만 그래도 얘가 제일 편하지 않나. 발볼도 너무 좁지 않은 신발인 것 같아요. 저 같은 발볼러들한테는 이게 희소식이거든요. 270을 신고 있어요. 좀 작은 사이즈로 일부러. 근데 이 정도 신으니까 좀 늘어나니까 되게 이쁘게 잘 맞더라고요. 요거는 아마 신어보신 분들은 아마 저랑 똑같은 생각 하실 거예요. 아, 그리고 이 신발 신다 보니까 색깔을 다른 걸 나온다든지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또 소개할까 말까 고민했지만 또 저는 지조를 지켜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를 실제로 많이 신어요. 트렌드에 되게 잘 맞습니다. 약간 스니커즈처럼도 신을 수 있으면서 구두 형태를 띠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중화된 느낌이 어떤 착장이든 다 잘 붙을 수밖에 없다는 게 제 정설입니다. 다음은 제가 이제 또 이번 여름에 많이 신는다고 말씀드렸던, 쇼츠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팀버랜드라는 모델인데, 이 신발에는 지금 큰 균열이 생겼습니다. 저와 사이가 틀어진 건 아니고, 와 씨, 깜짝 놀랐어요.
취향이 분해가 돼버렸네.
걸어가는데 갑자기 신발이 뒤집히는 걸 갑자기 이렇게 그 넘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봤는데 이렇게 들려가지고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넘어진 거예요, 제가.
그 AS 안 돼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찾아보진 못했어요. 혹시 팀
넘어지고 나서 정신을 못 차렸구나.
<laughs> 이 보니까 붙인 자국이 있긴 하거든요.
<laughs> 아니면 그 구두방 같은 데 가면 네, 그거 다 해줘요.
아, 구두방? 이런 소리도 해줘요, 구두방에서?
아, 그분들은 다 돼요.
그래요? 신발 자체 내구성 문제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제가 워낙 험하게 살아가지고. 다음은 이제 닥터마틴. 아무래도 이제 이 신발 같은 경우 작년에도 소개해드렸고 아마 사실 나올 때는 인기가 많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없었어요.
그쵸? 확실해요. 왜냐면 그때는 사이즈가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파가 있었는지 <laughs> 네, 구하기 힘든 모델이 되었고, 아, 내 픽은 틀리지 않았구나 라는 걸 몸소 체험하게 만든 <laughs> 다른 색도 한번 신어보고 싶더라고요. 약간 제가 검정색이랑 브라운색 있으니까 그 와인 색상도 길 가다가 막 가끔 보이는데 그것도 한번 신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외국 분들이 그런 와인색을 많이 신더라고요.
외국 분들이 약간 착장 마지막에다가 이렇게 딱 깔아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느낌 좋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제가 구두류를 되게 좋아하네요.
그러니까 4개가 지금 다 여름인데.
가죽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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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다 가죽이네. 일단 이제 가을 신발 할 건데, 가을 신발들은 양말을 신어야 되기 때문에 양말 좀 신겠습니다.
네.
찍지 마세요. 찍지 말라고요.
예. 아, 왜요?
일단은 지난번 저희 신발 영상에서 또 제가 좀 말씀드렸었는데 트렌드를 보자면은 굽이 조금 낮은 스니커즈들이 좀 강세인 것 같아요. 신발 쉐입도 볼드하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얄쌍하다 해야 되나? 네, 그런 쉐입들이 유행을 하는 것 같은데 로에베나 드리스 반 노튼, 미우미우 이런 데서도 약간 그런 류의 신발들이 이제 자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신발들이 좀 유행하고 있는 게 그 나이키 빈티지 신발 거기에서부터 많이 시작됐다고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컬렉션 보면은 슬랙스 같은 거랑도 세련미 있게 약간 연출하기도 하고 이런 걸 뭐라 하죠? <laughs> drape성 있는 그런 옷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이런 경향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거 말고도 사실 요즘에 빈티지가 강세잖아요. 그래서 그 빈티지 신발 가게 파는 데 가잖아요? 그러면은 프라다 옛날 신발이 진짜 많아요.
그 프라다 컵.
그런 신발들을 사고 싶다고 하시면은 빈티지를 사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린 프로덕트 이런 거 가도 많고. 여기까지는 좀 패션 트렌드 정설이었다고 하면은 전 사실 정파라기보다는 약간 사파에 가깝거든요. 트렌드가 꼭 아니더라도 그냥 제가 신고 싶은 방향성에 맞는 걸 신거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발이 약간 그런 신발에 가깝거든요. 그 테니스화류의 신발들이 전 눈에 많이 보였거든요. 아른거린 적이 없었는데 지금까지 살면서 갑자기 아른거리는 거야. 동체가 정확한 편이라서. <laughs> 일단 제가 좋아하는 그 오라리 25FW만 보시더라도 그 뉴발란스 CT500이라는 모델을 이렇게 같이 만들어가지고 착장에다가 마지막에 탁 얹어주거든요. 근데 착장들이 뭐 캐주얼한 착장도 있고 포멀한 착장도 있는데 다 잘 붙어. 저 신발을 제가 한번 테스트로 사봤어요. CT500을. 사실 오라리 신발도 좋지만 제가 그 신발이 나온다고 한 번도 제가 정시에 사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다른 데로 차라리 눈을 돌렸습니다. 일단은 뉴발란스이고요. 아, 여기 써있구나. 아, 이거 바로 보였으면 안 되는데. <laughs> 뉴발란스와 에임레온도르 같이 만든 신발로 알고 있고, 아, 제가 하나 더 있잖아. 저 옛날에 갖고 있었던 모델 있는데 이 모델도 사실 에임레온도르 신발을 갖고 있거든요.
860 있잖아.
근데 지금도 사실 신어도 될 만큼 저는 좀 트렌디한 느낌을 갖고 있다고 보거든요. 어쨌든 에임레온도르가 그만큼 뉴발란스와의 합이 굉장히 좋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믿고 샀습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느껴보세요. 미쳤죠?
오, 엄청 납작하네.
이거지. 아, 미쳤어 진짜. 제가 저번 영상에서 사실 이 신발이 약간 이런 색깔 베리에이션이나 이런 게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사실 원했던 느낌은 요런 느낌에 가까워가지고 뉴발란스 이 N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얘는 어려 보인다랄까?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네.
좀 어머니가 사다 주신 신발? 왜냐면 저는 어릴 때 어머니가 사주셨거든요.
제가 한 말씀 하자면 그 ABC 마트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은 신발.
네. 그것도 괜찮은 거 맞아?
<laughs> 일반적으로 많이 보이는 모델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 N자가 사실 신었을 때 그렇게 튈 것 같지가 않거든요. 어퍼를 보시면은 얘는 약간 그 보통 생각하시는 에어포스, 여기 모공이 뚫려 있잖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약간 뱀의 그 피부 같은 신발끈도 이렇게 같이 주거든요. 이게 있어야죠 또 에임.
그지. 에임을 갖다 대야죠.
되고 계신가요? 사실 전 이것도 좀 크다고 보거든요. <laughs> 여기 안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조금 다른 뉴발란스랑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신발 좀 고수분들께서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런 사양은 잘 안 봐요. 그냥 딱 봤을 때 이쁜 걸 사서.
아, 그냥 꽂히는 거.
<laughs> 네, 얘는 바로 꽂혀가지고. 거두절미하고 한번 신어볼까요? 지금 85가 그냥 적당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치, 이쁘지?
괜찮네.
예를 들면 지금처럼 이렇게 입지는 않을 것 같고, 이렇게 데님에다가 뭐 후드티 같은 걸 이렇게 입어줘도 이쁠 것 같고, 뭐랄까 미국 감성으로 살짝 입어주면 괜찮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입으라는 건 아니고 당장 구성해서 온 거라 약간 허접할 수 있거든요. 그냥 느낌만 봐주세요. 이렇게 신발에서 마지막에 누런색 이런 테니스 같은 걸로 마지막에 눌러만 주고, 이런 신발에 또 이렇게 데님을 입으면 좀 잘 쌓이잖아요. 약간 내려서 입어. sagging까지는 아니고 벨트 안 매면 내려가니까.
응, 응.
플리스 같은 자켓 있잖아요. 자켓이나 아니면 풀오버 이런 거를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얹어주면은 초겨울에 약간 이렇게 입고 다니면 되게 멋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빈티지라서 사실 정보는 없고요. 폴로 스포츠 제품입니다.
미국 감성 나요 지금.
약간 미국 핀터레스트에 나오는 그런 플리스 옷 입은 사람 같지 않아?
아, 예, 그런 느낌 있어. 거기에다 비니 쓰면은 이제 딱 완전
<laughs> 어, 맞아. 다 써볼까? 오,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요 진짜.
약간 옛날 그 2000년대 감성 같기도 하고, 사실 꼭 이런 느낌 아니더라도 다른 착장 애들도 그냥 좀 가볍게 묻힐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신발을 소개해 드려봤고, 앞으로도 잘 신게 된다면은 영상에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중에. 네, 책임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맞다. 이거 에임레온도르 그 공홈에서 직배송 해주거든요. 크림에서 혹시 27만원 이상이 팔고 있다면은 아마 직배송이 더 쌀 겁니다. 뭐 하나 더 사실 있거든요, 신발이. 제가 장전을 많이 해놨는데, 왜냐면 약간 그 신발 계열이 약간 달라.
네.
얘는 좀 운동화 계열이긴 해요.
아,
운동화 모아주는 컨텐츠에서 제가 한번 그냥 같이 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왜 이렇게 숨기는 거예요 도대체?
아, 숨기는 게 아니라, 아니, 숨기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숨기냐고요? 선생님?
네.
저희 이렇게 끝나면은 혼나가지고.
왜요? 누구한테?
누구겠어요?
뭘 더 해드릴까요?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신발 가을에 신을 것 몇 개만 더 알려주셔야 돼요.
아, 약간 몇 개만 더? 일단은 그냥 사실 원래 신던 것들 많이 신을 것 같고, 갑자기 딱 하나 생각나는 거는 안 그래도 여기 이거 한번 구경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DM라는 브랜드인데 좀 비싸요 근데.
꽤 비싼데요?
제가 느꼈을 때 약간 요런 쉐입의 신발들이 좀 잘 될 것 같아가지고 약간 하이킹 부츠?
반대로 볼드하네.
맞아 맞아.
음,
저 사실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굽이 낮은 것보다는 오히려 굽이 좀 있는 걸 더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네. 보통 그렇죠.
카고 팬츠나 그런 거랑 입으면 되게 이쁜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걸로 대신 신을 수도 있고 사실.
네.
근데 얘는 약간 쉐입이 좀 얇아가지고 약간 아쉽고, 이건 애프터프레이 신발인데 요거에 조금 low top 버전?
네. 네. 네.
아무래도 목 좀 더 자른 느낌으로 그런 거 신으면 이쁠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호불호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정확히는 제가 추천드리지 못할 것 같아.
어,
그 말고는 제가 또 한번 정리해서 올려볼게요.
네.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오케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